안녕하세요, 폴폴입니다. 당분간 연금으로 영웅 단일셋 방어구를 뽑는 영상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1차 목표는 본캐릭이나 보조 캐릭에 만다이아가 모일 때마다 연금을 도전해서 영웅 상의 앱솔 튜닉이나 악마의 갑주를 뽑는 것을 목표로 할 생각입니다. 만약에 영웅 상의 앱솔 튜닉이나 악마의 갑주를 뽑게 된다면 2차 목표는 사신의 부츠를 뽑아볼 생각입니다. 두 가지 다 뽑아서 무과금으로 최종 목표인 영웅 단일 셋을 맞추는 연금술 팁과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 보는 게 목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웅 단일셋 뽑기 대장정의 첫 발걸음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3000 다이아 조금 넘게 32000씩 아이템 준비해 뒀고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32000은 사막세락 육안전 7방어구 바로 왔네요. 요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1번 빼고는 다 괜찮으니까 바로 갑니다. 결정체만 피해라. 제발 가자. 처음부터 잘 나오면은 조금 아쉬우니까. 자, 그러면 두 번째 도전 바로 가겠습니다. 결정체기는 한데 결정체 빼고는 다 좋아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바로 갑시다. 결정체만 피해라. Nope. 흰불의 결정체 무조건 피했어야 되는데. 세 번째 도전 다시 한번 가봅니다. 야, 씨. 노란불에 1번, 5번 결정체. 설마 또 결정체 나오겠어? 8방 5구 하나만 줘. 갑시다. 제발. 다행이다 그래도. 야, 결정체 피했습니다. 자, 목표는 영웅 하나, 8방 5구 2개 이렇게 뽑아야 됩니다. 자, 8방 5구. 오케이. 이 정도면 괜찮죠. 노란불 좋습니다. 1번만 피하면 됩니다. 제발 2번 나와라. 2번. 2번 갑시다. 2번. 아씨. 이거는 본캐릭 컬렉용으로 잠시 맡겨놓고 장비 세팅해서 다시 한번 돌리겠습니다. 자, 두 번 더 돌릴 장비 준비됐고요. 바로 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저조한데 8방어구를 지금 뽑아야 됩니다. 오, 됐어요. 제일 좋은 조합이죠. 68, 세 번째 것도 나쁘지 않고, 자, 아케인 쉴드 나쁘지 않죠. 자, 준비하고 쏘세요. 갑시다. 그렇지. 아이고, 좋아요. 팔방어구 하나 뽑았죠. 자, 이제 팔방어구 하나랑 영웅템 하나만 뽑으면은 앱솔루트 튜닉이랑 악마의 갑주 도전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요거 1번 리스크가 조금 있지만은 요새 리스크를 조금 안고 돌리는 게 훨씬 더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방법을 조금 바꿨습니다. 자, 갑시다. 오케이. 아, 팔방어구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자, 다시 장비 좀 세팅하고 돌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국민연금으로 조금 분위기를 전환한 다음에 다시 상위 단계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국민연금으로 영웅템 하나 먹으면은 조금 수월할 것 같은데, 오케이. 요 정도도 괜찮죠? 요새 또 파란불에 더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고! 3번! 그렇지. 오케이. 요새 확실히 파란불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다음 도전합니다. 지금 흐름 탔으니까 이 결정체를 피할 수 있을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제발 2번만 피해라. 차라리 1번. 하나, 둘, 고! 아, 결정체. 아, 녹템이랑 결정체는 거르고 봐야 되는데. 자, 다음 도전하겠습니다. 이거 바로 갈게요. 2번만 나오지 마라. 제발. 제발 둘 중에 하나. 영웅 주면 마음 편하게 갈 수 있다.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제발. 흐름이 끊긴 것 같아요. 다시 정신 바짝 차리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7일분 나오면은 이거 제가 그냥 컬렉션으로 써도 되고, 500원이면은 본전은 될 것 같으니까 이걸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3번. 3번을 목표로 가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제발. 오케이. 오, 와, 영웅 뽑았어. 자, 이러면 이제 조금 맘 편하게 갑니다. 오케이. 8방어구 하나만 더 뽑으면은 깔끔하죠. 자, 이제 그러면 영웅 준비됐고, 8방어구 하나 준비됐고, 7방어구 준비됐고, 8방어구 하나만 더 뽑아서 바로 앱솔 튜닉 악마의 갑주 도전하겠습니다. 장비 잠깐 세팅하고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달리겠습니다. 8방어구 하나 뽑고 딱 도전하면 좋은데 빨리 그림이 나오기를 제발. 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자, 팔무기긴 하지만은 한번 영웅을 노리고 이번에는 한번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고! 아, 영웅 안 주네요. 바로 다음 달리겠습니다. 자, 8방어구 이제 뽑아야 되니까 다이아도 얼마 안 남았어요. 신중하게 조금 돌리겠습니다. 아, 이거 신중하게 <laughs> 돌리려 그랬는데, 아, 너무 좋은데. 노란불이라서 이거 컬렉션도 좀 할 겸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8방어구 깔끔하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야, 이거 한 개 남았는데 쉽게 안 주네요. 아, 자, 다시 한번 갑니다. 8방어구. 아, 하나 뽑는 게 진짜 쉽지 않네요. 아, 요새 또 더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오, 오케이. 야, 368. 아, 근데 요새 368 잘 안 나오던데. 2번 이상만 나와라. 제발. 가자. 아, 이거 봐. 요새 세팅이 잘 되면 잘 될수록, 아, 진짜 1번에만 꼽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번에 32000으로 한번 다시 도전합니다. 아, 8번 59 뽑기가 이렇게 어렵다니. 오케이. 아, 결정체. 야, 이거 걸을 수가 없네. 걸을 수가 없어. 아, 9방어구라도, 야, 이거는 방어이 컬렉이라 가지고 이거 금액도 많이 나가겠네요. 이거 갑니다. 결정체. 제발 결정체만 피하자. 갑시다.
제발. 아, 야, 진짜 8방어구 뽑기가 이렇게 어려울 줄이야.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장비 좀 사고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8방어구 하나 뽑아야 됩니다. 깔끔하게 8방어구 하나 뽑고 앱솔 튜닉 도전하겠습니다. 오케이. 야, 좋다. 이 정도로 세팅됐으면은 8방어구 마지막에 한번 줄만합니다. 영웅도 2개 있고. 자, 갑니다. 고! 제발! 오! <laughs> 아이고. 아, 뜬금없이 또 영웅이 나왔네. 야, 씨. 자, 이러면 그냥 8방어구 하나 사서 제가 도전하겠습니다. 자, 준비는 끝났고 영웅 88 7방어구 이렇게 놓고 돌리면은 3번에 앱솔루트 튜닉이랑 악마의 갑주가 나옵니다. 이거 둘 중에 하나 세팅되는 대로 바로 돌려보겠습니다. 오케이. 야, 깔끔하다. 1번에 액세서리가 오면 좋지만은 2번에 수수캡터도 나쁘지 않죠. 이거 1번에 리스크를 조금 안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제발. 아, 한 방에 앱솔 튜닉이 나오면 좋겠네요. 숨도 안 쉬고 바로 갑니다. 제발. 아, 수수캡터. 아, 이거 나쁘지는 않은데, 아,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오늘 만다이아 녹인 거 치고는 손실은 안 봤어요. 초반에 조금 손실 볼 것 같았는데 운 좋게 영웅이 2개나 나와줘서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결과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다이아가 없으니까 요거 정리되는 대로 다시 만다이아가 모이면은 영웅 상위 뽑기 재도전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 프로젝트는 조금 장기간에 걸쳐서 풀 장비 단일셋 세팅할 동안 계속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